아. 와, 주문에 푸짐하네요. 아. 오늘도 뭐 키로에 삼만 원짜리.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소래포구 난전어시장 찾아왔습니다. 어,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손님들이 오셨는데요. 어떤 이유로 소래포구 난전시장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소래포구 난전시장에 사람들 꽉 찼습니다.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네요. 아, 여러분 보이시나요? 소래포구 난전시장에 신선한 제철 돌게와 꽃게 구매하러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또 웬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있나, 모여있을까요? 꽃게 나왔다. 아, 오늘도 뭐 키로에 삼만 원짜리 꽃게로 가득하네요. 소래포구 난전시장은 진짜 이 맛에 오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 큰 거는 삼만 원씩. 와, 삼만 원짜리 진짜 사이즈 크다. <laughs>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소래포구 난전시장은 이렇게 직거래로 구매하시는 장점이 있습니다. 굉장하네요. 어. 꽃게 구매하실 분들은 빨리 오셔서 이렇게 좋은 꽃게를 구매하셔가지고 오늘 저녁에 푸짐하게 쪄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아,
만 원이야, 만 원 가져가요.
만원. 꽃게는 전부 만원씩. 아, 생새우 구매하려고 어머님들 많이 오셨네.
자, 여기가 이게 사 킬로그램고 이게 바가지가 사백이야. 여기 사백이야. 이게 한 사 킬로그램 사백이 한 마리야.
<laughs>
자, 이게 줄게.
야,
소금은
이렇게 눈앞에서 바로 저울도 보고 구매할 수 있으니까 바가지나 이런 것도 없고 그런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열이 많아서 손으로 만지면 금방 망가져.
야, 생새우는 사 킬로그램에 이만 원, 생새우 만 원, 이만 원. 새우 섞여 있지만 그래도 생새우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새우, 광어. 얼마에 만 원이에요? 사 킬로그램에 만 원이요? 왜 이렇게 싼 거예요? 아, 그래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오. 여러분들 <laughs> 사 킬로그램에 만 원이랍니다 지금. 와, 대박입니다 진짜. 아, 여러분들 생새우 구매하려면 소래포구 난전에 오시면 섞여 있는 새우는 사 킬로그램에 만 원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거의 공짜로 파시는 것 같습니다. 와, 말도 안 돼. 저렴할 때 구매해서 김치냉장고에 보관하면서 이렇게 숙성시켜가지고 새우 비쌀 때 이렇게 새우 젓갈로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소래포구는 이렇게 생새우만 있는 게 아니라 자연산 광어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와, 엄청나네요 진짜. 사이즈는 거의 육자 이상 되는 그런 대광어 위주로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장대 아귀는 대부분 만 원씩. 이야, 광어 만 원이요? 광어가 키로에 만 원입니다. 굳이 비싼 금액 주고서 구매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키로에 만 원씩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만 원, 이만 원이 한 마리에 오셔봐요.
한 마리에 만 원, 이만 원. 여러분들 새우가 키로에 만 원, 이만 원. 꽃게. 광어 찜이나 횟감 드실 분들은 지금 키로에 만 원씩에 팔고 있으니까 구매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새우 깨끗하네요. 갑오징어, 광어, 갯가재, 장대, 뭐, 자, 푸짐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어, 황석어도 이렇게 젓갈로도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 이만 원 정도면 이렇게 푸짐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난전시장으로, 다른 곳보다는 이렇게 난전시장으로 오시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네요. 생새우. 아, 좋다. 어. 여러분, 사 킬로그램에 만 원입니다. 광어는 지금 전부 다 대부분 키로에 만 원씩. 어, 엄청나다. 이만 원. 어. 사 킬로그램에 이만 원. <laughs> 하나도 없네요. <laughs> 네.
새우가 옛날 바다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양이 완전히 줄어.
아. 아유, 그때 저 끝에 자리가 좋았었는데. <laughs>
생산량이 아예 안 쏟아져.
새우가요? 아, 이제 틀리구나.
새우가 뭐
바다가 좀 수온이 틀려져서 그런가 봐요.
바다가 수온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어획량이 아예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아, 그래도 새우가 다 파신 것 같아요. 오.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이렇게 노란 모자 쓰신 분께 새우를 구매하시면, 노란 조끼 입으신 연수 이후 아름이 엄마께 오시면 생새우를 이렇게 좋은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 아, 굉장하네요, 진짜. 아, 우와. <laughs> 이거는 뭐예요, 사장님?
주문.
아, 주문 들어온 거? 아. <laughs> 진짜. 오히려 오셔서 구매하는 사람들보다 주문해서 구매하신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새우. 아, 푸짐하네요. 자, 이렇게 소금 절여가지고 냉장고에 저장해놓고 겨울에 젓갈로 쓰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 보이시죠? 소래포구 전경입니다. 이야, 이렇게 저렴할 때 오셔가지고 신선한 새우를 구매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한 말 사 킬로그램에 이만 원씩입니다. 많이 파세요, 사장님. 자연산 광어 사이즈 보이시죠? 한 칠 자는 되는 것 같네요. 생새우도 푸짐하다. 오늘 보이시나요? 꽃게가 지금 가득 나왔습니다. 야, 돌게. 꽃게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돌게는 인기가 덜하네요. 아, 게장 나오면 좋겠다.
와, 돌게는 얼마씩이에요, 사장님?
만 원.
키로에 만 원이요? 야, 이런 거 게장 담으면 진짜 좋겠네요. 백 킬로그램에 만 원. 난전에 꽃게가 많이 잡혀서 소래 오시면 이렇게 신선한 꽃게를 직거래로 바로 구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소래포구 난전시장 오랜만에 한번 와봤는데 여전히 각종 제철, 제철 수산물로 가득했습니다. 한 번쯤 이렇게 소래포구 난전어시장에서 좋은 수산물 구매하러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